예, 반갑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죽은 친구에게 기도를 해줬는데 빗과 어, 머리, 빗과 손목시계를 선물을 받았답니다. 그 죽은 친구가 고등학교 친구인데 굉장히 이쁘고 공부도 잘하고 기억력도 좋았는데 그만 암으로 어, 세상을 떠나서 그 천도를 해줬답니다. 천도를 해주고 나니까 그 이 아가씨는, 천도해준 아가씨는 거의 실업자같이 조금 어떤 일거리가 없어서 전전긍긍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꿈을 이제 꿨는데 보니까 손목시계와 머리 빗을 받았답니다. 손목시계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시계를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손목시계는 주로 왼손에 끼는 것이 정상입니다. 왜 그러냐면 오른쪽에 끼면 그 번호를 보기가 좀 힘들고 왼쪽에서 끼면은 앞으로 당기면은 그 보기가 아주 좋죠. 그렇기 때문에 그 왼쪽이라는 심장 쪽이고 심장이라는 피하고 연관이 되어 있고, 피라는 것은 그 인체 생명을 주기 때문에 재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가 생길 것이다. 시계를 본다는 것은 뭡니까? 무슨 약속이라든지 이런 언약을 할 때 시계를 보기 때문에 직장이라든지 이렇게 나가면 어떻습니까? 시간을 엄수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직장에 생길 것이고, 빚이라는 것은 뭡니까? 빚이라는 것은 자기의 지혜가 터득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개운한, 그러니까 항상 답답한 머리가 맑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자기가 경제가 돌아가니까 어떻습니까? 건강도 챙길 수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